음, 어이구, 뭐야. 음, 와, 맛있겠다.
이게
와, 맛있겠다.
날 주시고 우리에게 또 이렇게 좋은 시간 주셔서 함께 교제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
아멘.
아멘.
올 이제 또 겨울도 얼추 지나가는데 예, 올해도 모두가 다 건강한 몸으로 건강한 정신으로 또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소서.
아멘.
아멘.
오늘 이 음식을 먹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.
여기 계시며 주님이 계신 곳은 가다. 샬롬 평강의 하나님, 이스라엘의 하나님, 영원한
감사합니다.
아멘.
우리가 사는 날 동안 늘 좋은 마음으로 선한 생각으로 우리가 서로 만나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를 섬기고 서로를 또 늘 함께하는 그런 이웃의 삶이 되게.
안녕히 가세요. 오늘은 빛과생명교회 이종수 목사님, 성종숙 사모님에서 어, 식탁 교제를 마치고서 이 당도평 우리 어, 어르신을 임형재 형제님께서 모시다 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아름다운 되세요. 아름다운 되세요. 반가 반가.
바가지는 조금.